PoE 짧티 PoE 짧티 PoE 짧티.
PoE 짤팁, PoE 짤팁. 예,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자나 관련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자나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요겁니다. 요 자나를 사실상 어느 정도는 사용할 줄 다들 아시는데 요거 빠뜨리는 부분들이 제가 볼 때는 몇 개씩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자나는 매일매일 또 공짜로 주어지는 요소이기 때문에 요거 활용만 해주셔도 기본적인 예를 들어서 뭐 1액짜리 없다 뭐 이런 내용들은 쉽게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나 활용할 수 있는 내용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왔고요. 요 중에 빠뜨리는 잘 모르시는 부분 몇 가지만 체크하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자나 활용법은 대부분 가장 많이 쓰시는 게 지도 수급하는 내용이랑 이제 매핑 중에 자나가 열어주는 그 지도를 활용하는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지도 수급하는 내용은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몇 개 모르시는 부분이 있어서 그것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도 수급하는 방법은 요 지도 장치에서 지도를 열고 자나를 선택한 다음에 그냥 열어주시면 됩니다. 열어주시면 요 자나가 판매하고 있는 이 지도 목록이 리셋됩니다. 근데 이 리셋되는 타이밍을 또 의외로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으신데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도가 판매되고 있는데 요게 언제 리셋되냐면 요거를 이렇게 딱 여셨을 때 요 열린 순간에 바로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요 열고 나서 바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아까와 다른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요거 지도를 열고 매핑 끝나고 오면 의외로 다들 까먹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지도 수급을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요거 지도 열고 들어가지 마시고 들어가시기 전에 열자마자 바로 자나 한번 확인해서 내가 없는 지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이제 부가 목표나 그런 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내가 깬 지도와 아직 깨지 않은 지도 구별법을 모르실까봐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면 여기서 Alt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지도 완료, 부가 목표 완료, 각성 완료 이런 것들이 쭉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훑어주시면 되세요. 근데 혹시나 요 완료 표시가 자세히 안 나오신다면 메뉴의 설정에 UI에 가셔서 여기 심화 속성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체크를 풀어버리면 아까처럼 이렇게 부가 목표 완료가 자세히 표시되지 않습니다. 혹시 요 상태시라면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초보분들 의외로 안 돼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끔 카드도 나옵니다. 요 카드가 기회 오브 하나라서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근데 이게 8개를 모아서 15tier 지도 한 장이 나오는 거라 사실상 큰 의미는 없는데 시즌 극 초반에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15tier 지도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가 안 깬 지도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런 거 생기면 그냥 이런 거 하나 드셔서 그냥 모아놨다가 나중에 15tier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즌 초반에는 요 지도 가격들이 생각보다는 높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지금 이 16tier 지도 같은 경우 요거는 좀 높은데 이런 14tier 이런 지도가 지금 7카오스 정도 되죠.
근데 이게 만약에 지금 시세로 하면은 요거는 7카오스면은 실제로 사람에게 사는 거랑 거의 똑같거나 비슷한 정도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시즌 초반이라고 하면 이 17카짜리 지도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즌 초반에는 요 자나한테 사시는 게 금액적으로도 이득이시고요. 시즌 중반이 넘어간 이후에는 사실상 사람에게 사는 거랑 요 자나에게 사는 거랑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한테 살 때는 이제 또 귓말을 걸고 그 응답을 기다리는 것들이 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귀찮으시면 요걸 그냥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요 지도 수급을 자나를 통해서 하는 내용은 대부분 잘 알고 계시지만 요 지도 리셋되는 타이밍이 지도 장치를 열자마자 리셋된다. 요거 하나랑 거래소 가격이랑 비교를 하셔서 저렴한 거를 사시는 것이 유리하다. 그리고 간혹 여기에 elder map, shaper map 같은 게 되는데요. shaper map은 사실상 좀 가격이 비싸게 나옵니다. 보통 한 25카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사시는 게 극 초반이 아니면 큰 의미가 없고요. 잠깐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시즌 극 초반에도 요 shaper map이 25카 이상 가기는 합니다. 근데 이건 정말 짧은 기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큰 의미는 없고, 다만 요 자나 맵이 아니 elder map이 여기서 나왔을 때는 elder map은 실제로 사람들에게 파는 것보다 이 자나에게 구입하는 게 저렴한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elder map이 나왔을 경우에는 거래소 가격이랑 비교해 보시고 그냥 사서 판매를 해도 그것만으로도 이득을 가져가실 수 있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확인하시면 좋다. 그 내용 적어드렸고요. 그 외 유니크 맵들도 나옵니다. 요건 지금은 안 나왔지만 요거 5번 한번 돌면서 보여드릴 건데, 요거 5번 할 때 나오면은 그걸로 해서 보여드리고, 만약에 안 나오면 제가 찍어놓은 자료 화면들이 있으니까 그 자료 화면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나 맵을 열고 나서 이렇게 들어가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예시로 보여드릴 거는 요 산호섬 16tier 지도입니다. 요게 어떤 의미인지만 요 밑에 써놓긴 했는데 잠깐 설명해 드리면, 자나를 열 때는 가능하면 16tier에서 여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렇게 자나가 3단계가 있죠. 하얀 맵일 때는 5tier, 노란색일 때는 10tier, 빨간색일 때는 16tier에서 열어주셔야 고tier 지도들이 여기서 수급이 많이 되고요. 실제로 자나가 열어주는 그 매핑 안에서 만나는 지도도 더 고tier의 지도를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elder나 shaper map 같은 경우에도 16tier를 선택해 주셔야 잘 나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16tier에서는 산호 맵을 추천드립니다. 이 산호 맵은 왜 추천드리는지 들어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산호 맵을 들어오시면 일단은 이 지도 자체가 구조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바로 앞에 이렇게 자나가 있죠.
대부분 들어오시자마자 입구 바로 앞에 이 공터에 자나가 있는 경우가 한 10번 중에 8번 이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자나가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자나를 만나기 좋고요. 지금 보시면 자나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런 식으로 유니크 맵도 저 이거 안 깼네요. 이런 식으로 유니크 맵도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부가 목표를 완료하는 용도로 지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나가 열어주는 지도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긴 안 써놨네요. 유니크 지도 활용. 유니크 지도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장 크게 만날, 큰 돈이 되는 걸 만날 수 있는 거는 코텍스겠죠. 코텍스는 이번 시즌에는 확률이 낮아졌는지 저는 아직 못 만나봤지만 코텍스 같은 경우에도 이전 시즌 같은 경우에 굉장히 잘 나왔었고 도리아니도 잘 나오고요. 그런 맵들을 활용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내가 부가 목표를 완료하지 않은 이런 지도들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쉐이퍼나 엘더 맵은 굉장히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요 맵에 이 목표가 뭐 있는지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만약에 수확 같은 게 있으면 그 수확을 들어가서 하시는 것도 도움을 얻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시즌 초반에는 내가 4차 전직을 하기 위해서 미궁이 필요할 경우에 여기 미궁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균열하고 미궁, 요 유니크 맵 있죠? 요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고요. 지금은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지도를 클리어하지 않고 그냥 바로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도 5번을 열어서 나한테 돈 되는 것들이 어느 정도의 느낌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원래 정상적으로는 당연히 저걸 다 보스까지 클리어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저는 시간 관계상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판매되는 지도가 리셋이 됐겠죠. 자, 아까랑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리셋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쭉 확인해 보시고 본인의 부가 목표가 완료되지 않은 지도가 있으시면 여기서 간단하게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또 들어가 봅시다. 이번에 매핑 안에서의 자나 지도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산호섬 맵이고요. 여기 보시면 보통은 요 공터에 자나가 나오는 편입니다. 아, 이번에는 안 나왔네요. 이거 이런 경우 많지 않은데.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조금 가시다 보면은 저 길 중앙에 있거든요. 위쪽에 나오는 경우가 있고 오른쪽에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나 어디 있니? 여기 있네요. 이번엔 위쪽에 나왔네요. 자, 자나 여시기 전에는 혹시 모르니까 주변을 좀 정리하시고 봅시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쉐이퍼 맵하고 엘더 맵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근데 이 쉐이퍼 맵하고 엘더 맵은 깨면 무조건 뭐가 나오느냐? 요 조각들이 나옵니다. 요 조각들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엘더 조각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20카오스 정도인데 요게 시즌 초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고가의 25카 이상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쉐이퍼 맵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11카 정도에 되어 있지만 요게 초반에는 15카 이상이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모아서 뭐 쉐이퍼를 잡는다든지 아니면 엘더 조각을 모아서 엘더를 잡는다든지 그거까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또 그만큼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쉐이퍼랑 엘더 맵이 나오면 아무리 못해도 최소 10칸은 베이스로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서 부가로 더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얻어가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 다른 것들 뭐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보시면 밑에 완료를 목표를 보세요. 수확 나왔죠? 이렇게 수확이 나오면 또 이 맵에 들어가서 우리가 수확 크래프팅을 통해서 나중에 이제 수확 크래프팅 관련 영상도 올려드리겠지만 그걸로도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반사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고 요걸 열어주셔서 수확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미궁도 잘 나왔네요. 미궁도 두 개나 나왔고, 환영 같은 경우도 본인이 활용하실 수 있으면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수확이랑 쉐이퍼 엘더 맵 하나씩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총 5개 열어볼 거예요. 어떤 식으로 돈 되는 것들이 나오는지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산호 맵은 굉장히 수급이 잘 되는 맵 중 하나입니다. 요 지도가 내가 원하는 지도를 잘 수급하기 위해서는 요 선호 지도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 저는 여기에 산호섬 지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관련 영상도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선호 지도 관련 영상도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유니크 맵이 나오죠. 이게 당연히 지금은 돈이 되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시즌 초반이라든지 내가 이제 부가 목표를 완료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사람한테 사거나 그런 게 또 귀찮으시면 그냥 여기서 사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금전적으로는 이득이 안 될 거예요. 이게 봅시다. 얼마짜리인지 보시면 금전적으로는 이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한 7카 정도 되는 애들이니까. 근데 하지만 이게 시즌 초반이나 아니면 내가 이걸 사람한테 사기 귀찮다 그러면 이런 유니크 맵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나머지 부가 목표도 이런 식으로 쭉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당연히 다 돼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안 돼 있는 데들이 있을 겁니다. 여기 거미류가 저도 부가 목표가 완료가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이런 게 만약에 필요하시면 하면 되지만 얘는 11카라서 가격이 좀 나가죠. 그럼 조금 고민하시면 되고요. 자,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자나 하나를 사용하면서 아까 지도 구매하는 거랑 이 지도 안에서 매핑 안에서 열리는 지도, 이 두 가지 금액을 합산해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수확 나왔죠. 수확은 이제 자나랑 상관없지만 저것도 필요하시면 활용하시면 되고, 의식이 나왔네요. 의식은 그냥 나가기 좀 아쉬우니까 요거 잠깐 하고 나가겠습니다. 요 중간 장면 제가 편집할게요. 자, 자나를 또 만났습니다. 요 자나 한번 이번에 뭐 나왔는지 볼게요. 자, 이번에 보시면 이번에 유니크나 쉐이퍼 엘더 맵은 없죠. 그리고 여기 목표를 클릭해 보시면 이번에는 수확이나 뭐 돈 되는 게 많이 나온 건 없네요. 그나마 나온 게 이제 여기 환영 같은 거 나왔고요. 나머지는 크게 돈 되는 게 없습니다. 군단 하나 있긴 하네요. 요런 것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자나 맵이 두 번 남았죠. 자, 네 번째 자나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도가 열렸고요. 자나가 판매하는 걸 보시면 이번에도 리셋됐는데 이번에 여기 쪽에서는 돈 되는 건 안 나왔습니다. 만약에 본인 부가 목표 완료된 게 안 된 게 있으시다면 저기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매핑 안에 자나가 주는 거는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보시면 이번에도 엘더 쉐이퍼는 없고요. 보시면 이번에 돈 되는 게 없네요. 돈 되는 게 안 나왔어. 자, 돈 되는 게 안 나왔으니까 화풀이로 군단만 잠깐 잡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자나입니다. 다섯 번째 자나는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지도 장치를 여시면 자나 판매 목록이 리셋되죠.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걸 그냥 쉐이퍼 맵이네요. 쉐이퍼 그 사형제가 아니라 요건 엘더 맵이고요. 기타 여기서 필요한 맵들 부가 목표 안 돼 있는 거 한번 쭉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자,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역병 맵이 나왔네요. 이 역병 맵은 물론 이제 도실 수 있는 빌드랑 없는 빌드랑 약간 나눠지긴 할 겁니다. 하지만 16tier 역병 맵 자체가 또 돈이 되기 때문에 저거는 웬만하면 선택해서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거 말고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이, 좀 저리로 가봐. 수확이 있나 봅시다. 수확 있네요. 수확이 두 개나 나왔네요. 근데 요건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요건 재생 불가입니다. 재생 불가는 이제 그 뭐죠? 빌드에 따라서 못 가는 그 빌드들이 있기 때문에 재생 불가 요거는 잘 보고 가셔야 되고 요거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수확을 선택하시거나 요 역병을 선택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가시면은 최소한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금액은 회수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자나맵 5개를 돌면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렇게 해서 쭉 보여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자나가 판매하는 걸로 인해서 지도 수급을 하시는 거랑 매핑 중에 만나는 요 그 자나가 열어주는 지도를 활용을 해서 부가 목표 안 된 지도, 쉐이퍼 엘더 지도, 유니크 지도, 수확이나 역병 지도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를 내가 진짜 좀 최대한 제대로 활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중앙 패시브 작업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택하지 않는 길이라는 요 중앙 패시브를 열어주면 아까 자나가 지도를 열어줄 때 뭔가 좀 숫자가 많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어떤 부분을 얘기 드리고 있는 거냐면 지금 이렇게 자나를 딱 선택했을 때 여기 나오는 지도의 숫자가 내가 보는 것보다 좀 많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거는 제가 이 중앙 패시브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나가 매일매일 뭐 꾸준히 쓰는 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은데, 만약에 내가 중앙 패시브 작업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요 패시브로 해서 사용하시다가 자나가 한 뭐 20, 30개 모였을 때 요거 딱 찍어 주시고 한 번에 몰아서, 예를 들어서 산호맵 같은 데서 한 번에 몰아서 20몇 개를 쭉 사용해 주시면 활용도가 가장 극대화됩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이 두 개의 시너지 효과를 가져가시면 좋다라는 거, 그거까지 해주시면 제가 봤을 때 자나는 거의 100% 다 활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 간단하게 한번 쭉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